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슬라임 맛집의 신상 슬라임들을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신상이 7개나 나왔더라고요. 색깔도 다양하고 질감도 다양해서 마이맘 플레이 정말 기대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첫 번째 슬라임은 마쉬멜로우 슬라임인데요. 여기 이렇게 위에 예쁘게 마시멜로우가 그려져 있어요. 열어볼게요. 오, 정말 하얀색의 고운 슬라임이네요. 210ml라서 일단 양이 되게 많아요. 굉장히 뭔가 촉촉하면서도 쫀쫀한 느낌. 양이 210ml라서 진짜 바닥 플레이하기 좋은 슬라임이죠? 슬라임 맛집 슬라임들은. 무게감이 꽤 있어요. 이렇게 가벼운 엘머스 베이스의 슬라임들은 이렇게 슉 눌렸을 때 막 가벼운 느낌, 날아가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오늘 이 마쉬멜로우 슬라임은 약간 묵직한 느낌이 드는 슬라임입니다. 바닥에서 바풍 몇 번만 해줘도 오, 기포가 되게 잘 생겨요. 그리고 향기가 굉장히 크리미하고 달콤한 향기가 나네요. 오, 제가 랩을 잘못했나봐요. 갑자기 막 뚜두둑 하고 끊어지긴 했는데 지금 랩을 하면 기포는 엄청 잘 생기는데 랩을 할 때 너무 빠르게 하면 약간 끊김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적당한 속도로 랩을 하면 이렇게 예쁘게 랩이 되고요. 기포도 진짜 많이 생겨요. 이 마쉬멜로우 슬라임은 여러 가지 응용도 가능하겠어요. 베이스가 너무 좋고 향기가 좋아가지고 뭐 색소를 섞는다던가 또는 파츠를 넣는다던가 이렇게 응용해서 잘 가지고 놀 수 있는 슬라임인 것 같아요. 기포 소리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양이 진짜 많네요. 달콤하고 크리미한 향이라서 진짜 만질 때 기분 좋아지는 슬라임이에요. 두 번째 슬라임은 비어 슬라임인데요. 이렇게 황금색의 클리어 슬라임 베이스와 이렇게 흰색의 베이스가 같이 있어요. 그러면 먼저 황금색의 베이스를 열어볼게요. 오, 이 적당히 기포가 있어야지 사실 더 맥주같이 보이는데 이 슬라임은 너무 지금 깨끗한 상태예요. 제가 좀 만지니까 기포가 생겼네요. 좀 더 만져서 기포 만들어 볼게요.
꺼내서 좀 해봐야 되겠다. 오, 향기는 엄청 구수한 냄새가 나는데 약간 누룽지 사탕 향이 납니다. 제 느낌에는. 오, 진짜 구수한 냄새가 나요. 오, 베이스가 아주 찰랑찰랑하고 느낌이 시원하고 좋아요. 이번에 나온 신제품들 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오, 기포가 어느 정도 생겼어요. 보세요. 기포가 어느 정도 생겼죠? 역시 210ml라서 그런지 이렇게 랩하는 것보다는 바닥에서 플레이할 때 더 기포가 잘 생기는 것 같아요. 지금도 잘 생기네요. 컵처럼 슬라임통에 담고 그 다음에 이제 크림을 얹어볼게요. 위에 거품이나 크림이라고 하죠, 요새. 이렇게 슬라임통에 담아줬어요. 아까보다 훨씬 맥주 같은 비주얼 있죠? 기포 많이 생겨가지고. 그 다음에 100ml 통에 이렇게 하얀 슬라임이 들어있어요. 엘머스인가 했는데 지금 만져보니까 버터 슬라임이네요. 역시 거품을 만들어서 얹으려면은 버터 슬라임이어야 되겠죠. 오, 이 향기도 <laughs> 엄청 구수한 향기가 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슬라임 꽃을 만들어가지고 쫙 얹어주면은 이렇게 정말 한 잔의 맥주 같은 느낌 나나요? 진짜 비어 느낌 있죠? 그럼 이렇게 슬라임을 얹어줬으니까 한번 섞어볼게요. 통에서 한번 쭉, 오, 양이 많아가지고 진짜 이것은 310ml의 슬라임이 되었습니다, 지금. 자, 클리어와 버터의 만남. 오! 헉! 색깔 너무 예쁜데요, 진짜? 우와! 이 노란색과 흰색 버터 슬라임의 만남. 오, 좋습니다. 너무 예뻐요. 310ml여가지고 양도 진짜 완전 대용량 슬라임인데다가 컬러도 완전 레몬 버터 같은 색깔이 됐어요. 와! 여러분, 이 슬라임 어떤가요? 양도 많고 느낌도 되게 좋아요. 완전 커스터드 크림 같이 보이기도 하고. 오, 바풍도 잘 돼요. 오, 확실히 양이 많으니까 바풍이 잘 됩니다. 마이맘은 100ml로는 좀 쉽지 않더라고요. 아까는 물젤리 느낌의 베이스였다면 지금 버터를 섞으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푹신푹신한 느낌의 슬라임이 됐어요. 약간 그 클리어에 shaving foam 섞었을 때 있잖아요. 그런 폭신폭신함이 느껴지는 슬라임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슬라임은 바카스 S 슬라임인데요. 피로회복에 좋은 슬라임이래요. 자, 열어볼게요. 오, 노란색 슬라임이 되게 예쁘죠? 진짜 바카스 느낌 있습니다. 피로회복할 때 많이 먹는 편의점에서 사 먹는 음료수인데요. 음료수라고 하기도 뭐하고 약이라고도 하기 뭐한 그런 제품이죠. 바카스는. 오! 향기가 진짜 바카스 향기가 나요. 베이스가 물젤리 슬라임이어가지고 굉장히 촉촉하면서도 이렇게 찰방한 느낌이 나는 슬라임이에요. 물젤리 베이스라서 그런지 콕콕이 소리도 굉장히 좋죠? 이번 슬라임맛집 신상들은 되게 새로운 제품이 많은 것 같아요. 비어도 그렇고 이 바카스도 그렇고 되게 새로운 느낌이고요. 오, 랩을 한번 해볼게요. 오, 랩이 굉장히 돼요. 그리고 양이 많아가지고 랩을 하면 이렇게, 오, 랩을 할 때 일부만 가지고 랩을 해도 훨씬 더 이렇게 투명하고 잘 만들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늘리면 오, 카메라 달 뻔했어요, 슬라임이. 이렇게 슬라임 위에다 이렇게 해도 바풍이 좀 생기죠? 마이맘은 카메라 때문에 조금 이렇게 공간에 제약이 있어가지고 막 크게 돌리지, 어이! 지금 보셨어요? 방금 슬라임 튀긴 거? 랩이 됐다가 다시 바로 뒤로 물러난 그런 탱탱함이 있는 슬라임이네요. 진짜 또 튀겼어요. 이런, 자꾸 튕기네요, 오늘. 바풍 방법을 바꿔야 될까봐요. 오, 이렇게 하면 잘생기네요, 진짜. 이번에 바카스 슬라임 향기가 되게 좋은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 보시기에 마음에 드시나요? 마이맘은 굉장히 향기도 좋고 느낌도 좋은 슬라임이에요. 이번 슬라임은 보라색이 되게 예쁜 슬라임인데요. 오, 자색고구마 슬라임이에요. 열어볼게요. 오, 자색고구마. 헉, 클라우드네요, 클라우드. 이렇게 쑥쑥 들어가는. 닿으니까 손가락이 거의, 어떡해요, <laughs> 여러분. 갑자기 저기 군고구마 장사가 나타난 것 같아요. 진짜 고구마 향이 솔솔 납니다. 오, 클라우드 진짜 말랑말랑하고 폭신폭신한 느낌인데요. 이렇게 고구마의 그 구수한 향이 솔솔 납니다. 이번 슬라임들은 구수한 향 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비어 슬라임도 되게 구수한 냄새 났었거든요. 클라우드 질감 짱이죠?
진짜 이 자색 고구마 향기 난다. 여러분 자색 고구마빵 드셔보신 적 있어요? 딱 그 향기예요. 향기가 정말 솔솔 나네요. 오, 게다가 이 폭신폭신하게 이렇게 클라우드 느낌 진짜 짱이죠. 제대로죠. 이렇게 놓으면은 클라우드 느낌 진짜 제대로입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다시 슬라임처럼 바뀌고요. 클라우드 느낌이 아주 잘 나서 그런지 랩이나 이런 다른 플레이는 어렵지만 엄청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클라우드 느낌을 느끼시고 싶다면 이 자색 고구마 진짜 짱이네요. 색깔도 연보라색으로 굉장히 예쁘죠? 어떻게 해요? 향기 때문에 더 말을 못하겠어요. 옛날에 그 군고구마 아이스콘 같은 게 있었거든요. 군고구마 아이스크림 딱 그 향기인데 와, 진짜 먹으라 그래도 믿을 것 같아요. 너무 보슬보슬한 느낌이 잘 나가지고 와, 클라우드 슬라임 진짜 좋네요. 특히 마이맘 이렇게 실처럼 되는 이 클라우드 슬라임 지금 진짜 좋아하는데 어머, 다 흘러내렸어요. 이렇게 또 이렇게 다 톡톡 찍어가지고 안 돼요. 이렇게 보송보송한 느낌 짱인 자색 고구마 슬라임이네요. 이번 슬라임은 청포도 슬라임이에요. 청포도 색깔처럼 진짜 싱그럽고 예쁜 연두색의 슬라임인데요. 안에 이렇게 청포도 열매 같은 폼폼이가 들어있어요. 어머! 너무 부드러워요. 베이스 슬라임이 진짜 완전 부드러워요. 이렇게 쫀쫀해서 콕콕이 소리도 잘 나는데 진짜 부드럽네요. 물젤리 베이스인가 봐요. 이번 슬라임 베이스, 아니, 이번 슬라임 맛집 슬라임들은 물젤리 베이스의 슬라임들이 많이 있네요. 그리고 폼폼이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오! 향기가 지금 여러분 그 청포도 사탕 아세요? 청포도 사탕 같은 향기가 납니다. 그리고 이 알맹이가 진짜 청포도 사탕같이 보이잖아요. 반짝반짝 동그란 게 딱 그 느낌이에요, 진짜. 오, 베이스가 진짜 부들부들해요. 이제 클리어보다 더 묽고 어떻게 보면은 더 부드러운 느낌의 슬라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포도 더 부드럽게 생기는 것 같고 크게 이렇게 바풍이 되더라도 기포 소리는 아주 잔잔하게 나는 것 같네요. 또 폼폼이가 있어서 만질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되게 부드러워요. 향기는 정말 청포도 사탕 향이고 손에 닿는 느낌은 너무 부드러워서 좋네요. 폼폼이 때문에 기포 소리가 계속 나죠.
정말 청포도 사탕이 먹고 싶어지는 슬라임이네요. 이번 슬라임은 메론빵 슬라임인데요. 색깔이 와 진짜 부드러운 메론 색깔이에요. 되게 연두색인데 뭔가 이렇게 흐린 느낌, 흰색이 많이 섞인 느낌입니다. 어머, 어머, 이렇게 플레이만 해도 메론 향이 솔솔 올라와요. 딱 그 메로나 그 향기예요. 슬라임이 되게 푹신푹신한 느낌인데요. 오, 바풍이 되게 잘 되네요. 이렇게. 어머, <laughs> 지금 카메라에 붙을 뻔했어요. 지금 슬라임이. 오, <gasps> 우와. 바풍을 2연타로 했더니 바풍이 더 크게 만들어졌어요. 오, 슬라임 굉장히 쫀쫀하면서 폭신폭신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느낌이 되게 좋아요. 엘머스 베이스의 슬라임인 것 같은데 결도 되게 예쁘게 생기네요. 메론향 너무 좋아요, 진짜. 향기도 메론 같고 진짜 메로나 아이스크림이 생각나는 그런 슬라임이에요. 이번 슬라임은 석류 슬라임이에요. 여기 석류 사진이 굉장히 예쁘죠? 석류는 빨간색 과일인데요. 어머, 폼폼이로 석류 알갱이가 표현되어 있네요. 폼폼이 들어있는 슬라임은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소리 너무 좋잖아요. 게다가 폼폼이가 동글동글 해가지고 이렇게 오도독 오도독 눌러지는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죠? 그 폼폼이 많이 들어있는 그 슬라임 느낌을. 어머, 이렇게 폼폼이를 슬라임 안으로 다 밀어넣었더니 색깔이 더 예쁘게 보이네요. 슬라임 베이스가 빨간색이라서 진짜 정열의 슬라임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코기 소리도 좋고요. <gasps> 우와! 이 슬라임도 물젤리 베이스의 슬라임인데 기포 소리가 좀 남달라요. 아무래도 토핑이 폼폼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와, 바풍이 진짜 크게 생기네요.
폼폼이가 들어있는데도 바풍이 진짜 잘 되죠. 기포가 많이 올라왔는데 그래도 랩을 하면 이렇게 빨강 투명 색깔로 랩이 돼요. 자, 셀로판지 같이 보이기도 하죠. 기포가 많이 생겨가지고 여러 번 눌러줘야 돼요. 쭉 눌려도 오. 지금 기포가 많이 올라와가지고 색깔이 되게 예뻐졌어요. 아까는 되게 쨍한 빨간색이었다면 지금은 약간 핑크색으로 변해가는 그런 빨간색인 것 같아요. 아주 아주 흐리게 흰색이 섞인 그런 핑크색이요. 기포 올라왔더니 정말 예쁘죠? 이렇게 쭉쭉 눌려주면 폼폼이 때문인지 기포 소리가 진짜 많이 나네요. 와. 그리고 만질수록 슬라임이 부드러워져가지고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진짜 부들부들해졌어요. 석류 슬라임 기포 올라오니까 더 예쁘죠? 오늘은 슬라임 맛집의 새로운 신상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와, 향기가 진짜 짱짱 좋았어요. 정말 메론빵 슬라임은 메론향, 청포도 슬라임은 청포도 향이 나가지고 정말 먹고 싶어지는 슬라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젤리 베이스의 슬라임이 많이 있었는데요. 약간 뭔가 묵직하면서도 클리어 베이스와는 다른 그런 느낌이어서 다른 느낌의 슬라임을 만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이맘은 다음에 재밌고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